오늘의 말씀 드용이 2장 1절에서 1 0장을 말씀입니다. 누든지 소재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사장 위에 분사를 지니 인호하자라 여호와께 향기로인생니라그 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재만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라거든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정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재의 예물을 드리라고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재니라. 내가 냄비의 것으로 소재를 드리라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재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오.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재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를 지니. 이는화재라 여호와께 흥미로운 남생이라. 소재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중에지극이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재물에는 누룩을 놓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꼴을 여호와께... 화려를 들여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읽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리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내 모든 소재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재에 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이상의 소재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내 소재를 든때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황을 더할 지니, 이는 소진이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능을 모든 유황과 함께 기념물로 빗할 지니, 이는 여우께 드리는 화진이라.